자, 이번에는 기하 실전 개념 이 강이고 공식 위주의 강의가 될 거야. 저번에 일 강에서 말했던 것처럼. 먼저 왜 근데 이 공식을 배워야 되는지부터 설명을 해줄게. 그러니까 옆에 문제는 최근 문제거든. 이제 작년 문제인데 풀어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만약에 오늘 우리가 강의에서 배울 실전 개념을 배우지 않았을 때의 풀이는 다음과 같아. 어, 꽤 길지. 물론 뭐 설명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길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긴 한데, 반면에 실전 개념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훨씬 빠르게 풀 수 있지. 어, 그래서 오늘 배울 강의를 좀 잘 집중해서 봐두면 도움이 많이 될 거야. 먼저 어, 뭘 배울지를 좀 더 자세히 봐야겠지. 그러니까 공식이 정확히 뭔지 먼저 설명을 해줄게. 자, 지금 그림처럼 포물선이 있는 상태야. 이때 포물선이 있으면 초점을 찍어줘야겠지. 그리고 나서 초점을 지나는 아무 직선이나 연결한 거야. 그러니까 뭐 파란색 직선이 기울기가 꼭 몇이어야 된다 이런 건 없고 아무 직선이나 그은 거야. 초점을 지나는. 그리고 나서 이제 점들을 좀 표시를 했어. 일단 요 O는 포물선의 꼭지점이고 점 A랑 점 B는 포물선과 요 직선이 만나는 점이야. 그리고 요 P는 우리가 일 강에서 익히 배웠다시피 우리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의 그 P값을 의미해. 그리고 요 선분 에이에프 길이를 알파, 선분 에프비 길이를 베타라고 했을 때, 자, 다음과 같은 공식이 성립한다라는 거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 P분의 일이다. 요게 생각보다 많이 쓰이고 나중에 물리를 배우게 되면 뭐 렌즈를 배울 때도 쓰이기 때문에 나는 뭐 렌즈 공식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초점 공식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 어, 그래서 이걸 꼭 외워놓고 갈 건데, 음, 그럼 이게 왜 성립하냐는 좀 이따 뒤에서 증명을 해줄 거고, 지금 여기서는 요 실전 개념 일의 요 공식과 비롯해서 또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선을 그었을 때, 그러니까 에이씨랑 비씨를 지금 수직이야, 수직. 수직으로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뭐도 성립하냐면 지금 에이씨 길이는 이 루트 알파 베타가 되고 비씨 길이는 알파 빼기 베타가 돼. 그래서 요게 실전 개념 두 번째 공식이야. 사실 알파 빼기 베타는 우리 준선하고 연결해 보면은 당연히 성립하는 걸 바로 알 수 있거든. 근데 일단은 정확한 디테일한 설명은 생략을 할게. 음, 지금은 그냥 요 오늘 배울 실전 개념이 뭔지 빠르게 알아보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실전 개념 마지막 세 번째 공식은 기울기, 즉 요 파란 직선의 기울기가 알파 빼기 베타분의 이 루트 알파 베타라는 거지. 뭐 기울기는 우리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니까 당연히 이 공식을 만족하겠지.
그러면 지금까지 훑어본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p분의 일이다. 그리고 이렇게 에이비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이 직각삼각형의 높이는 이 루트 알파 베타이면서 비씨 길이가 알파 빼기 베타이다. 그리고 또 이 파란 직선의 기울기는 알파 빼기 베타분의 이 루트 알파 베타다. 이거를 일단 외워서 써먹으면 꽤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증명을 한 번쯤은 보는 게 중요해서 증명 한번 같이 해보자. 자, 그래서 일단은 먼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 왜 p분의 일인지부터 증명을 해볼게. 지금은 이거 뭐 한 거냐면 방금 그림에서 준선을 그어준 거야. 그러니까 증명을 할 때는 준선이 필요하고 아까 요 이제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p분의 일이다를 활용할 때는 준선은 사실 필요 없어. 그래서 요 그림을 좀 잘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고, 다시 돌아와서 증명을 이어서 해보자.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그치? 요 길이가 뭐가 돼? 어, 아, 그거 하기 전에? 그치? 요 길이가 알파, 요 길이가 베타가 되지. 왜? 아니, 준선하고 연결했잖아. 그러니까 초점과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다가 뭐야? 포물선의 정의이므로 여기도 알파, 여기도 알파, 베타, 베타인 거지. 자, 이 상태에서 뭘 표시해 줄 거냐면 지금 우리 요 길이가 이피거든? 어? 왜 이피냐? 초점이 여기 있고 준선이 여기 있지. 그러면 여기도 길이가 p가 되니까 이 길이는 이피가 돼. 따라서 이 길이는 알파 빼기 이피고 이 길이는 이피 빼기 베타야. 지금 이 길을 왜 표시했을까? 어, 눈치 빠른 친구들은 파악했겠지만 닮음을 써서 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베타분의 일이 p분의 일이다를 증명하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닮은 공식을 지금 쓴 건데, 자, 이게 왜 닮음인지 잠깐 살펴보면 지금 이 직선에서 기울기 같은 직각삼각형을 그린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 두 직각삼각형이 뭐가 되고, 그렇지, 닮음이 되고, 알파 빼기 이피 대 이피 빼기 베타, 요 길이가 이피 빼기 베타지, 그치? 이피 빼기 베타가 뭐랑 같다? 알파 대 베타랑 같다. 그래서 이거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해주면 이 알파 피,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한 거지. 그래서 이 알파 피 빼기 알파 베타는 알파 베타 그리고 빼기 이 알파 피가 되는 거야. 아, 지금 요거 둘이 곱한 게 요 아래로 내려왔고 안에 둘이 곱한 게 여기로 온 거라고 보면 되겠지. 음. 아, 그치. 아, 반대로 설명했네. 요게 여기, 요게 여기. 어, 이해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넘겨가지고 정리해주면 이 알파 P 플러스 이 베타 P는 이 알파 베타가 돼. 자, 그리고 나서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은 증명 끝난 거긴 하지. 양변을 뭘로 나눈다? 이 알파 베타 P로 나눠준다. 그러니까 이 알파 베타 P로 양변을 나눠주면 그렇지. 요게 베타분의 일, 알파분의 일, P분의 일이 돼서 알파분의 일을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P분의 일이다가 증명이 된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오히려 훨씬 쉬워. 그러니까 요게 왜 이 루트 알파 베타고 왜 알파 베타냐. 지금 요 그림에서 보면 알다시피 여기 길이가 알파고 요 길이가 베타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요 비씨 길이는 알파에서 베타를 뺀 알파 빼기 베타인 거지. 그리고 나서 요 에이씨 길이는 뭐만 쓰면 돼? 이게 지금 직각이잖아. 여기도 당연히 직각이었고. 그러면 루트의 빗변 제곱 빼기 밑변 제곱이 요 에이씨 제곱이니까 반대로 에이씨는 루트의 얘제곱 빼기 얘제곱이지. 그래서 루트 사 알파 베타니까 답은 이 루트 알파 베타가 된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방금 배웠던 것들 정리해보면 일단 요런 그림, 포물선이 있고 초점이 있고 그 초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었을 때 요 조각 선분을 길이를 알파, 베타, 그리고 y제곱은 사 피엑스에서 꼭지점부터 초점까지 거리를 p 라고 했을 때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뭐가 된다? p분의 일이 되더라. 그리고 요 에이씨 길이는 이 루트 알파 베타인데 그거는 비씨 길이가 준선까지 거리의 차 때문에 알파 빼기 베타라 피타고라스 써주면 나온다 그랬지. 그리고 기울기는 뭐 밑변, 그러니까 x 변화량 분의 y 변화량이니까 당연히 성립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 그러니까 이제 강의를 좀 쪼개놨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개념 강의고 그 다음 게 문제풀이 강의야. 그래서 요 강의를 보고 요 세 문제를 한번 직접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강의에서 다시 한번 점검해보면 좋을 것 같아. 다만 먼저 해주고 싶은 말은 사실 우리가 이렇게 배운 거를 요 그림에서는 좀 바로 적용하기 어려울 거야. 꽤나 까다로운 문제거든. 그러니까 이 공식을 바로 쓰기에는. 그래서 한번 잘 고민해보고 바로 문제풀이 강의를 보면 좋을 것 같아. 음.